지금 삼각비를 이용한 넓이를 구하는 건데 이제 이런 거거든요. 봐봐. <clears throat> H를 모르는 거야 지금. 몰라. 안 나와 있어. 밑변 이렇게 C라고 주어져 있어. 그죠? 그럼 내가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넓이 S를 구하기 위해선 2분의 1 곱하기, 그죠? 2분의 1 곱하기 밑변 C 곱하기, 맞죠? 어? 맞죠? C 곱하기 뭘 할 거냐면 높이 얘를 해야겠지, 그지? 높이 H, 높이 H, 그지? 근데 높이를 얘를 모르는 거야 아직, 그지? 얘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? 어? 얘를 어떻게 H를 구하냐면 이 수직이잖아, 그지? 얘만 따로 떼어놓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 되잖아. 이렇게. 얘가 뭐야? B라고 나와 있다고. 항상 얘는 주어져. 아니, 그지? 얘가 주어진다고? 그러면 B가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H인 거야. 각이 얘가 A 각이야. 아니야? 그지? 어? 그럼 이 각에 대해서 얘랑 얘의 관계는, 그지? 얘랑 얘는 이렇게겠지. 이용할 수 있는 게. 아니? 그지? 뭐? 삼각비 중에 뭐? 뭐? 뭐죠? 삼각비 중에 사인 잘했어 A죠. 그죠? 사인 A는 B분의 H잖아. 맞지? B분의 H. 요거 맞죠? 맞아? 그러면 H가 뭐가 돼? B 사인 A가 된다. 이렇게. 맞아요. 그치? 그러면 H는 B 사인 A니까 얘 대신에 B 사인 A를 쓰면, 그치? 그러면 뭐가 돼? <clears throat> 공식이 이렇게 완성이 된다. 2분의 1, 2분의 1, BC 사인 A로 완성이 되더라. 이렇게. 그치? 응? 2분의 1 BC 사인 A. 됐냐? 응? 됐죠? 응? 오케이? 자, <clears throat> 그 다음 얘 볼게요. 얘도 지금 어떤 걸 해야 되냐면 얘가 지금 뭐 마찬가지로 얘를 C라고 할까? 얘가 지금 B인 거지, 그지? 자, 봐. 자, 봐. 넓이를 구하려고 하면 이런 둔각 삼각형이죠, 지금. 둔각 삼각형. 넓이를 구하려고 하면 이 밑변에다가 높이를 곱해야겠죠. 그죠? 높이가 지금 안 나와 있어. 맞냐? 그러면 높이를 일단 만들어 줄게. 이렇게.
그죠? 높이. 높이가 H가 되는 거야. 아니야? 그지? 그러면 봐봐. 내가 또 마찬가지로 S는 2분의 1 곱하기 C 곱하기 높이를 할 건데, 그지? 높이를 할 건데, 응. 높이가 봐. 이 삼각형을 떼놓고 생각해보자. 이렇게. 이렇게. 얘 H지. 얘가 B지. 그지? 자, 이각이죠, 이각. 이각. 맞죠? 이각이지. 이각인 거야, 이각. 그지? 이각은 뭐냐면 얘가 A란 말이지. 그지? 얘가 A니까 요 빨간색 각은 180 빼기 A각인 거지. 180도 빼기 A각. 그죠? 얘가 180 빼기 A각이라고. 됐냐? 그지? 그러면 <clears throat> 사인 180 빼기 A는 뭐가 돼? 사인 180 빼기 A는 B분의 H지. 맞아. B분의 H, B분의 H. 라고 하면 H는요? H는 B 사인 180 빼기 A 이렇게 되는 거야. 됐냐? 그지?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지? H는 B 사인 180 빼기 A. 맞아. 그지? 그러면 얘는 2분의 1. 자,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얘가 지금 B 사인 180 빼기 A니까 식을 정리를 하면 CB니까 BC 사인 뭐다? 180 빼기 A 이렇게 되는 거죠. 이해가 되나요? 이렇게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식이 <clears throat> 여기 식이 이렇게 된다. 근데 사실은 되게 쉬운 거야. 어떤 거냐면 공식으로 외울 때 이렇게 외우시면 돼. 봐봐. 이각이잖아, 지금 이각. 그지? 2분의 1 BC 사인 A인 거야. 맞지? 이렇게 되잖아. 근데 여기서 내가 그렇게 하려고 봤더니 2분의 1 BC 사인? 근데 얘가 지금 만약에 각도가 120도나 150도 이래. 근데 우리가 120도, 150도에 대한 사인 값은 아직 안 배웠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얘를 택한다고. 이해가 돼? 그지? 그러니까 150 나와 있으면 30, 120 나와 있으면 60. 그지? 그렇게 한다는 거지. 오케이?